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했었던 물웅덩이의 움직임을 플러스 턴 전반부에 이제 조금 더 빠르게 엣지 세팅을 해서 우리가 스키의 휘어짐을 좀 더 빠르게 가져가는 그런 움직임을 배워보는 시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츠 밑에, 이 우리 발 밑에 어, 오만 원짜리가 있으면 우리가 손으로 줍지 않고 발로 먼저 이렇게 밟을 거예요. 왜? 누가 가져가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턴 전반에 약간 스키의 낙하를 기다려주는 것이 아니라 조금 더 빠르게 내가 스키를 먼저 발에서 먼저 낙하를 시켜준다라는 이미지로 이 오만 원짜리를 밟아주시면 돼요. 오만 원짜리를 이제 밟을 때 보면은 이렇게 옆으로, 내가 이렇게 옆으로 밟는다라는 이미지보다는 턴이 끝나고 그대로 땅, 땅에 있는 오만 원짜리를 밟아준다라는 느낌으로 허벅지 안쪽 근육을 써서 이렇게 땅을 지그시 밟아준다 라는 느낌으로 무게를 실어서 스키의 낙하를 적극적으로 내가 스키를 떨어뜨려 준다라는 이미지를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웅덩이를 돌아가면서 오만 원짜리 밟는 거예요. 바로 다시 물웅덩이에서 오만 원짜리 밟으면서 떨어지고, 다시 여기 턴 전반부터 내가 뭐 오만 원짜리를 밟고 프레스, 다시 오만 원짜리를 밟고 프레스. 자, 발바닥 밑에 오만 원, 발바닥 밑에 오만 원, 발바닥 밑에 오만 원, 밑에 오만 원. 이때 중요한 건 내가 오만 원을 밟으면서 턴의 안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스키를 멀리 보내는 게 아니라 그대로 내 수직 밑으로 밟는다는 느낌으로 오만 원 하면서 스키가 빠르게 낙하할 수 있게 턴의 전반부에 물웅덩이를 돌아가면서 오만 원, 오만 원을 밟으면서 일어나셔도 돼요. Down, up, down, up, down, up. 그래서 확실하게 내가 오만 원을 밟고 유지한다라는 느낌. 그래서 이 오만 원의 이미지를 저속과 완사에서는 오만 원의 위치가 우리 부츠 밑에 또는 앞 바인딩 밑에 위치를 시켜주시고 활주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조금 더 경사랑 고속 활주로 가면 갈수록 이 오만 원의 위치를 쩍 점점 점점 이 앞쪽 top 밑에다가 위치를 시켜서 우리가 그 오만 원을 한번 밟고 밟고 해서 돈을 차곡차곡 쌓아간다라는 이미지로 한 턴 한 턴 잘 밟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오만 원, 오만 원인데 이제 top 밑이다 생각하고 앞쪽으로 top, top에 있는 오만 원을 밟는 거예요. top에 있는 오만 원, 다시 top에 있는 오만 원, top에 있는 오만 원을.
이런 식으로 top에 있는 오만 원을 밟게 되면 뒤로 빠지시던 분들도 어느 정도는 앞으로 중심이 오시면서 내가 계속 어느 정도 센터 포지션에 유지가 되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은 바깥발이 될 발, 산 쪽 발의 시작만 이렇게 해서 오만 원짜리 한 장만 밟았는데 이 움직임이 조금 익숙해지시면 이제 오만 원이 두 장이에요. 십만 원을 밟는 거예요. 오만 원, 오만 원 해서 처음에는 지금은 이렇게 한쪽 발만 밟았다면 이게 익숙해졌다 그러면 양발을 같이, 양발에 오만 원을 같이 밟아서 턴의 시작을 해주시면 조금 더 안정적인 활주를 하실 수 있습니다. 속도가 안 나요. <laughs> 속도가, 속도가 안 나요.